네, 편하게 모여서 정면 봐주시고요. 정면. 네.
태양이 잠든 도시 무중력 공간 속에 baby
하나, 둘, 셋. 살짝 시선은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좋아요. 하나, 둘,
조차 멈춘 이 수천만의 별들 속에
셋. 자, 이어서 왼쪽입니다.
아무도 찾지 못
네, 우리가 돌아왔다. 네, 좋습니다. 네, 정면을 보면서 네, 작년에는 약간 풋풋한 모습이었죠. 네, 상큼 발랄한 모습. 자, 그때 그때를 기억하면서 하나, 둘, 셋. 네, 좋아요.
비추고
잘하고 있어요. 오른쪽입니다. 자, 왼쪽을 볼까요?
사초원의 공간
네, 그랬던 그들이 일 년 만에 어떻게 돌아왔죠? 하나, 둘, 셋. 어, 확 바뀌었어요. 좋아요. 정면 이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다시 한번. 네, 남자가 되어서. 자, 왼쪽입니다.
눈빛은
시선은 동일하게. 자, 정면을 보면서 쉬베드 표정. 네, 자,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하나, 둘, 셋.
I want baby 아름다운 끝이 없는 은하계로 baby We make baby
자, 오른쪽입니다. 자, 왼쪽을 볼까요?
찾지 못해 우린 run away
네. 자, 혹시 또 쉬베드 포즈 또 하나 있나요? 또? 네.
비춰주
네, 준비. 네, 리더 은수가. 네, 좋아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주고 있어
자, 오른쪽을 봐주세요. 오른쪽. 이어서 마지막으로 왼쪽입니다. 어우, 네. 좋습니다. 네. 자, 유빈군부터 개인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자리해 주시고요. 유빈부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빈군. 네, 좋아요. 네, 정면부터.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자, 왼쪽을 봐주시고요.
도저히 잊지 못해 우리 궤도에 남아
네, 정면을 바라보면서 유빈만의 포즈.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자, 왼쪽. 네, 비율이 정말 좋죠. 네. 네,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너무 고마워하지 말아요. 네, 대본에 써 있어요. 비율 좋다고. 네. 자, 이어서 신준섭. 네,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촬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얼굴 천재라는 별명이 있는 준섭 군 정면. 이어서 오른쪽입니다.
자, 왼쪽을 봐주시죠. 네, 정면을 보면서 얼굴 천재 포즈 한번 해주세요. 얼굴 천재 포즈. 네, 하나, 둘, 셋. 어, 좋아. 네, 자, 네, 오른쪽 보면서, 네, 아, 이게 얼굴 천재 포즈군요. 왼쪽 보면서, 네, 옛날 사람들은 이걸 보고 니마리오라고 하는데, 네, 자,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어서 은수. 자, 그래요. 네, 좀, 좀 더, 좀 더 다시 한번 운동 포, 파워풀한 포즈 다시 한번. 어, 이게 정말 좋은데, 어, 티를 낼 수가 없네. 요거 거, 어디 여, 여기까지 거둘 수 있어요? 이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게 안 보여. 이게, 이게 거둘 수 있어요? 그래, 그래. 그, 오, 그래, 그래, 이, 그래, 그거야. 이게 보여야죠. 오, 그렇죠. 네, 오른쪽, 오른쪽. 그래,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네, 자, 왼쪽, 왼쪽. 심지어 그래, 숨 쉬지 마. 됐어요. 잘해주세요. 어, 잘했어요. 어, 하나 건졌습니다. 네. 자, 이어서 이태빈 군을 여러분.
만의 포즈 한번 부탁을 드려볼까요? 네. 네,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똑같이. 자, 왼쪽도 한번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자, 파란 머리가 너무 잘 어울리는 친구죠. 천진군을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널 표현하긴
네, 자, 편하게 정면.
알면서 모르는 척하지 넌 네가
네, 오른쪽을 봐주세요.
왜 자꾸 하게 해.
Yeah, yeah. Every day, every day 네가 예쁘다고 말해줄게.
네, 자, 왼쪽입니다.
그럼 너도 내게 말해줘. 항상 내 곁에만 있어주.
네, 천진 군은 마이틴에서 네, 안무 담당이니까 포인트 안무를 살짝 한번 보여주시죠. 하나, 둘, 셋.
이런 오늘 같은 날은 내 옆에 있어줘.
네, 좋아요.
이 자꾸 너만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나 어떻게 어떻게 너 진짜 막 예뻐
자, 왼쪽을 볼까요? 다시 한번.
같은 내 딱 하나뿐인 걸 알아. 숨 쉴 틈
네, 고맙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멤버입니다. 막내 한슬군 자리해 주시죠.
채우질 못하게 자꾸 왜 넌 내 맘
네, 편하게 정면 보면서 네.
지금이 딱 좋아. 예쁜 것 말고도 할 머리가 아파.
자, 오른쪽입니다.
Better better than yesterday yeah. 그건 다 거짓말
자, 왼쪽을 봐주시고요.
네가 뭔데 생각나 더 더 너와 나
네, 자, 정면 보면서 한슬만의 포즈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괜찮아 네가 뭔데 생각나 더 더
자, 오른쪽이요.
Baby 내 온몸이 자꾸 oh yeah.
자, 왼쪽입니다.
나 어떻게 어떻게 너
네, 자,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요. 어,
같은 내 딱 하나뿐인 걸
어 오늘 옷 색감 좋은데요?
없이 너 진짜 막 예뻐서 예뻐 너. 우리 서로 닮아가는 시간 속에 나는 네가 됐고 너도 내가 됐고 시간이 흐를
아, 좋, 오, 오, 좋아. 약간 화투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